짜잔! 이야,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울산 BMW 동성 모토라드. 네. 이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앞에 요 빨간 리본 보이십니까? 드디어 BMW K1600 배거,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 신차 박스를 조금 이따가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동성 모토라도 직원분들께서 제 배거 까기 위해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나무 조각 하나하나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계십니다.
이야, 박스 다 깠다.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죽이네. 사실 여러분, 제가 요 로드글라이더 할리, 그리고 혼다 골드윙, 그리고 K1600 배거, 이것도 3대3 아니겠습니까? 약간의 스타일이 조금씩 틀리지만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달리는 감성 위주다 보니까 그래도 또 달리는 거 하면 또 BMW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보니까 BMW가 원래 자동차로 먼저 시작한 브랜드가 아니라 바이크로 먼저 시작한 브랜드라는 거, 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 그리고 이번 신형이 정말 기가 막히는 게 요 발판, 요게 원래 양쪽으로 해가지고 120만원이 이상 되는 금액이라는 거. 하지만 요번 모델 체인지 딱 되고 나서부터는 요게 그냥 바이크 값에 포함이 됐다라는 거, 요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자세히 한번 딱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막 지금, 어? 시동을 안 걸려있는데 벌써 막 힘이 솟구친다 그냥. 어? 바로 달릴 준비가 돼 있는데 바이크는 달릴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BMW 모토라도 전시장에 올라왔습니다. 하, 기가 막힌다. 제가 위치한 2층에는 이제 아무래도 제 바이크를 보고 또 계약 서류도 쓰고 이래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요쪽 라인에는 미니만 전시가 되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그리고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바이크들이 종류대로 딱 있습니다. 네. 요거는 또 BMW R1250 RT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경찰 오토바이, 예, 폴리스. 멋지다. 멋지긴 한데 내 스타일은 아니네. <laughs> 그리고 요거는 약간 할리 데이비슨의 울트라 그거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지 않았나, 예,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정면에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우수 명차로 소문난 GS 어드방, 예, 어드방이죠. 근데 요거는 데칼을 해야 예쁘겠다. 예. M 패키지로. 그리고 앞에 보시는 요 두 모델은 S1000RR, 요 R차 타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죠. 데칼 잘 돼 있네. 그리고 요거는 또 네이키드 버전으로. 예. 정면에 보시는 것처럼 뭐 장비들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세일도 안에 저 끝에 저 60%. 예. 그리고 뒤편에도 저렇게 바이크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드디어 내일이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K1600 배거. 기가 막힌다. 제 바이크가 내일 출고합니다. 뭐 출고하기 전에 앞서서 요 김범용 대리님 뭐 말씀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맹대표TV 채널을 구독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모토라드 울산 동성 모토라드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범용 대리입니다. 오늘은 맹대표님께서 K1600 베가 모델을 구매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리고 차량 설명까지 도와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바이크는 저희가 스마트 키는 꼭 한 개가 지급이 되고요. 17년식 이후부터 한 개로 됐는데 그전에는 두 개씩 나왔어요. 그래서 분실에 유의를 하셔야 되고 여유가 있으시다면은 여분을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스마트 키는 버튼이 BMW 마크 버튼, 뒤에 화살표 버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있는데, 위에 버튼 같은 경우에는 central locking system, 차량의 가방들을 원격으로 잠그고 열 수 있는 장치예요. 그래서 한번 누르시면은 딸깍하고 가방들이 원격 잠금이 되고요. 바로 밑에 있는 화살표를 다시 눌러주시면은 다시 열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고, 스마트키의 뒷면으로 돌아가 보시면은 은색을 눌러서 키를 꼽으실 수 있도록 나오고, 배터리 여기 네모나게 되어 있는 안쪽 부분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제끼면은 이렇게 배터리가 나옵니다. 여기 CR203이라고 되어 있는 요 숫자를 확인하시고 뭐 다이소나 뭐 이런 데 들어가셔가지고 뭐 간단하게 구매해서 자가로도 교체를 하실 수 있는데, 요거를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참고를 해주시고, 닫아주실 때는 뺏는 반대편에서 반대편으로 다시 눌러주시면은 딸깍 끝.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고, 스마트키는 얘가 주파수 센서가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메인 전원 스위치 파워라고 되어 있는 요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은 key on이 되거든요.
네. 한번.
네.
기가 막힌다.
지금 BMW 모터라고 세레머니가 나오고 계기판이 이렇게 딱 뜨면은 시동을 걸 수 있는 상태가 준비가 된 거예요.
네. 네.
일단은 맨 처음에 계기판 먼저 보여드리면은 ABS 모듈 센서하고 traction control 모듈 센서가 저희는 깜빡깜빡거리는 게 정상 상태고요.
네.
기어를 놓고 출발을 했을 때 저 불이 꺼지도록 되어 있는데 기어를 놓고 출발해서 움직이고 있는데도 저 불이 계속 켜져 있다. 그러면 바이크에 이상이 있는 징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란색 불로 계속 켜져 있을 경우에는 주행은 가능하나 점검을 받아보란 얘기고, 빨간색 불로 계속 켜져 있는 경우에는 바로 주행하지 마시고 바로 연락을 주셔야 돼요.
네.
근데 예전 구형과는 다르게 TFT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한글화 버전이 다 지원이 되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문제가 있는지 계기판에 웬만하면 나와요.
한글. 와우, 죽이네.
참고해 주시면 되고, 지금 우리 자동차에 있는 조그 다이얼이 이제는 계기판으로 이제 메뉴를 이동시킬 수 있는 조그 다이얼이 여기에 왼쪽 핸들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올리고 내리고 핸들을 똑바로 잡으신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에 위치하는 90도 각도로 우측, 좌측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아까 전에 계기판에 X라고 돼 있었잖아요.
네. 네.
요게 왼쪽에 있을 때는 조그 다이얼을 왼쪽으로 당겨주시고, 만약에 요런 이제 표시해서 선택을 해야 될 부분이 우측에 있다.
네.
그럼 조그 다이얼을 우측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우측으로, 좌측으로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속도, RPM, 정보창, 주행 모드, 단수 이런 정보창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네.
우측 핸들 스위치 뭉쳐부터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열쇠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예.
아까 전에 스마트 키로 잠금 장치를 원격으로 하는 거와 동시에 얘는 바이크에도 잠금 장치가 개별적으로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자주 사용은 안 하세요. 왜냐하면은 요거를 잠그고 key off를 해버리면은 다시 key on을 해서 얘를 누르지 않는 이상 이제 가방을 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사용을 잘 안 하시고 스마트 키로만 많이 하신다는 걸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주행 모드는 road, dynamic, rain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주행 모드에 따라서 스로틀 그립 감도도 달라지고 ABS 모듈, traction control 모듈, 센서 감도도 다 달라져요.
다이나믹이 제일 빠른 건가요?
빠른 거라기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편하고, 로드 모드 같은 경우는 평상시처럼 스로틀을 땡기되 다이나믹은 조금 더 민감하게 조금만 땡겨도 앞으로 가고, 레인 모드는 빗길 운행이 위험하기 때문에 얘를 더 땡겨야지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예. 그리고 시동 버튼, 빨간색 버튼을 꾹 누르시면 시동이 걸리고, 위에 스탑 버튼을 눌러주시면 킬 스위치가 있습니다.
네.
왼쪽에는 전방에는 상향등 버튼이 이렇게 이렇게 계기판은 파란색 불로 표시가 됩니다.
예. 네.
근데 자동차처럼 계속 켜놓고 싶다 그러면 얘를 앞으로 미시면 돼요.
음.
그리고 cruise control. Cruise control은 최소 시속 30km 이상부터 사용이 가능하고, 사용하실 때는 얘를 우측으로 제끼신 다음에 앞으로 밀면은 세팅.
음.
그리고 세팅이 되면은 스로틀을 안 당기셔도 유지가 되는데 앞으로 한 번씩 밀 때마다 1.5km씩 상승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속도가.
음.
그리고 뒤로 당기면 1.5km씩 속도가 다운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끄실 때는 다른 걸 조작하시거나 얘를 닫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 비상깜빡이.
음.
비상깜빡이 왼쪽에 있는 게 오토 라이트입니다. 오토 라이트는 우리 자동차에 있는 주간주행등 데이라이트라고 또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버튼을 눌렀을 때 계기판에 A, auto, on, off, on, off 이렇게 나눠지어 있는데, ON을 해놓으면은 어두운 터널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라이트가 켜지고 하향등이 켜지고, 밝을 때는 라이트를 쓸 필요가 없으니까 미등으로 대체가 됩니다.
음. 음.
미등 같은 경우에는 저희 그 신형 헤드라이트가 눈 모양으로 이렇게 이제 환한 눈이 되는 거죠.
음. 네.
<laughs> 그리고 요 하단 부분에는 위, 아래, 위, 아래 버튼으로 나눠지는데, 우측에는 윈드스크린 조절 장치. 윈드스크린은 꾹 누르시면은 윈드스크린이
아, 올라가네.
쭉 올라오고요.
음.
얘는 스포츠 모델이라서 윈드스크린이 낮은 버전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낮은 스타일이 백은.
배거 스타일이 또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윈드스크린 다시 내리면은 이렇게 되는데, 고객님들마다 앉은 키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를 무조건적으로 제일 높인다고 해서 바람이 덜 치는 건 아니에요.
음.
고객님 앉으셔가지고 위아래 위아래 조절을 하셔가지고 고객님한테 맞는, 고객님이 주행하실 때 편한 위치를 잡으시는 게 중요하시고, 한번 설정을 딱 해서 찾았다 그러면 건드리실 일 없어요.
음. 음.
off하면 자동으로 내려가고 on에서 출발하면 다시 올라갑니다. 그 위치로.
음.
기억하는 메모리 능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야, 죽이네.
그리고 윈드스크린 좌측에 있는 여기서부터 내용이 많아요.
음.
잘 들으셔야 됩니다. 메뉴 위에 버튼, 밑에 버튼인데, 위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정보창이 변경이 되는데, 지금 odometer 되어 있는 3km가 총 주행거리고요.
예.
한 번씩 버튼을 누르실 때마다 다음으로 넘어가요.
예.
트립 1 구간거리계 1번, 트립 2 구간거리계 2번. 왼쪽에 파이가 있는 것들은 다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평균 연비 1번, 평균 연비 2번, 그리고 key on한 타임, 그리고 휴식 시간, 뭐 평균 속도, 필요 없는 것들도 많은데 기름량으로 갈 수 있는 거리, 기름 게이지 바, 그리고 다시 돌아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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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메뉴 밑에 버튼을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안에 메뉴 안에 들어가져요.
예.
여기 안에 들어가지면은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조그 다이얼로 우측, 좌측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 메뉴 밑에 버튼을 눌러서 저희가 메뉴 안에 들어왔잖아요.
예. 예.
근데 메뉴 밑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은 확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죠.
이게 확인이라고요?
메뉴 위에 버튼을 누르면은 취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 차량 안에 내가 들어가고 싶다.
확인 취소.
그럼 확인을 눌러서 들어가시면 안에 들어가지고, 다시 나오고 싶다.
음.
그럼 위에 버튼을 눌러서 취소 눌러서 다시 나오시면 돼요. 내 차량부터 차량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면은 내 차량 안에는 지금 현재 차량의 상태들, 냉각수, 뭐 오일 얘도 주행을 하게 되면은 체크가 돼서 적당한지 부족한지 오일 leveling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뭐 기름량 갈 수 있는 거리, 배터리량 이런 것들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옆으로 다 넘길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구간거리기 1번에 대한 상세 정보, 2번에 대한 상세 정보, 그 다음에 점검받을 수 있는 시기들을 미리 알려주고, 그리고 뭐 기름이 없다 이런 것들도 한글로 다 표시를 해주고, 그리고 점검받을 시기가 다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드려요.
음. 음. 평소에 요 기름 이거는 항상 떠 있죠?
그거는 이제 아까 메뉴 요 상단 버튼을 눌러가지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위치에 그냥 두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바이크가 기름량이 없다고 계속 경고등을 띄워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아까 전에도 총주행거리로 놔둬도 이 바이크가 인식을 해서 기름이 없다 계속 여기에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옆에 있는 라디오 같은 경우에는 확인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바로 켜지지 않고 라디오에 체크를 하셔야지만 켜지는데, 얘는 우측에 화살표가 있기 때문에 얘를 우측으로 한 번 더 선택을 눌러주시면은 ON이 돼요.
네. 예. 음.
이 상태에서 주파수를 찾아서 이런 식으로
음.
취약점이 있다면 어떤 점일까라고 했을 때 이
라디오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어.
투수진, 불펜진에 좀 약하다, 두께가 얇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정말 이제서야 비로소 좀 크게 다가오는 느낌이네요.
밑에 화살표가 더 있는 것들을 확인 눌러서 메뉴 한 개가 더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눌러서 들어가 주시면은 뭐 각종 뭐 설정이라든지 뭐 사운드를 어떤 식으로 내줄지 이런 것들도 다
그 언론에서요. 집단 마무리라고 하면 팬들이 뭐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어.
가능해요.
네. 집단 마무리라고 포장만 할 뿐이지 없는 거예요.
한번 소리 한번 제대로 한번 켜볼까요? 어떤
예.
마무리가.
느낌인지.
예.
거기에도
일단 노래가 <laughs> 귀엽긴 하네.
어. 죽이네.
나쁘지 않죠?
예.
일단은 라디오는 여기까지.
예.
그리고 나머지 오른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저희는 아직까지 내비게이션 사용이 안 되고 미디어랑 전화는 사용이 가능해요.
예.
사용하실 때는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연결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맞아요.
히터도 나옵니까?
다 나와요.
히터도 나온다고, 이 오토바이가?
아유, 열선?
아,
<laughs> 이제 한글화가 히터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예.
나쁜 사람들이네.
<laughs> 맞아, 맞아.
<laughs> 헷갈리고를 오해할 뻔했네.
저도 맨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네. 열선이라 바꿔놔야지.
<laughs> 그래서 블루투스 연결하실 때는 제일 기본적인 세팅 사항이 있어요.
예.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휴대폰이랑 세나랑만 휴대폰이랑 세나랑만 연결하고 다녔었잖아요.
예.
이 시스템을 사용을 하려면은 이 두 개의 연결을 아예 끊어 주셔야 돼요.
예. 그게 뭔 말이지?
휴대폰 블루투스 목록에서 삭제를 아예 해주셔야 돼요. 세나를.
아, 세나를. 예.
왜 삭제를 해야 되냐면은 휴대폰이랑 바이크랑 블루투스 연결을 하고요.
예.
세나랑 바이크랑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크가 중간 매개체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있는 목록을 삭제해 놓지 않으면은 휴대폰 입장에서는 바이크랑도 붙이려고 하고 세나랑도 붙이려고 하다 보면은 이게 오류가 생기면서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져 버려요.
음. 음. 예. 음.
그래서 꼭 이제 지워 주셔야 된다는 거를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설정이 아까 전에 히터 얘기가 나와서 설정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훑어볼게요.
예.
어시스트는 댐핑 적재만 보시면 돼요. 댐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스펜션의 주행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크루저 타입으로 편안하게 갈 것이냐, 아니면 로드처럼 평상시로 갈 것이냐.
저는 편안한 게 좋습니다. 편하게 해놔주세요.
그러면은 크루즈로 놓으시면 되고요.
예, 예,
적재는 지금 검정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preload를 조절해줘요.
예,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얘가 흰색으로 변환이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예, 예.
들어가게 되면은 최소 자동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최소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있는 main strut이 preload를 제일 낮게 해줘서 우리 이제 타는 사람 입장에서는 높낮이가 제일 낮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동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의 몸무게와 땅바닥의 지형을 인지해가지고 서스펜션이 높낮이를 위아래로 알아서 자동 조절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음, 예. 그럼 자동해야 되겠네.
그래서 일단 자동 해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히터.
예,
히터는 열선입니다.
예,
그립 히터, 시트 히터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말 그대로입니다.
예,
그립 히터는 핸들 열선, 시트 히터는 운전자 엉덩이 열선인데 시트 히터는 운전석만 돼요.
예, 음,
뒤에 열선은 뒤에서 조작할 수 있도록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이따 외형 보실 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사용하실 때는 그립 히터에서 단계가 총 5단계 조절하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OK를 눌러주셔야지만 왼쪽에 ON이 됩니다.
여기에서 조절을 아무리 하셨더라도 ON을 안 누르시면은 작동이 안 돼요. 그리고 차량 설정은 뭐 보실 게 없으시고요.
예.
시스템 설정에서는 단위, 저희 나라 단위 이런 것들 제가 다 미리 바꿔 놓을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킬로미터당 리터.
예. 기계치라 가지고.
그리고 즐겨찾기 버튼이 있는데 요게 나중에 되면은 유용할 거예요.
예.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으면서도 설정 안에 어디 들어가 가지고 어디 들어가지 바꿔준대, 이 즐겨찾기 버튼은 바이크 왼쪽에
예.
보시면은 1번, 2번, 3번, 4번으로 빨리 가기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좋네.
네.
일명 단축번호 같은 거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즐겨찾기 버튼에 들어가셔가지고 1번, 2번, 3번, 4번을 뭘로 하실지 들어가셔가지고 아까 전에 그리비터를 설정해놨다 라고 생각했을 때 왼쪽에 있는 1번을 누르면은 바로 핸들에서는 켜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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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메뉴 안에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어.
예전 구형 K 시리즈, R 시리즈부터 메뉴가 많았는 모델들은 이게 다 불편해했었어요.
예.
근데 이번에는 이제 요거 들어가면서 이제 즐겨찾기 버튼까지 넣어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서 즐겨찾기 버튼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
예.
일단은 뭐 지금 제가 타는 건 아니니까 일단은 꺼놓을게요.
예. 예.
그리고는 연결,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 디스플레이에서도 간략하게 아까 전에 우측 위에 정보창의 내용들을 이제 타시는 분이 보고 싶은 것만 볼 수 있도록 끄고 켜고를 할 수가 있어요.
예. 휴식 시간 저런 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다 필요 없습니다. 평균 속도, 주행시간, 연비도 1만 해놓고 구간거리계 요 정도만 사용을 해놓으시면은 요 버튼을 누르실 때마다 조금 더 기름량을 빨리 볼 수 있다거나 이제 뭐 계속 눌러야 되는 단점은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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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예.
그리고 설정에는 이렇게 되면은 끝나요.
아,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다시 조그다일로 그 왼쪽 스위치 뭉치로 넘어가면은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 눌러서 꺼주시고 밑에 있는 건 빵빵이. 빵빵이가 이제 듀얼 혼이 들어가 있어서 따로 듀얼 혼 작업은 하실 필요가 없어요. 한번 빵 한번 해볼게요.
오. 예. 이야.
이렇게.
살아있네. 사운드가 짱짱하네요.
그렇죠.
아.
그렇게 되면은 왼쪽 스위치 뭉치 여기까지는 끝나는데 여기 우측에 보면 버튼이 두 개 따로 있어요.
예. 예.
요게 K 시리즈 장점, 후진기어.
기가 막히다, 후진.
정확하게는 후진 보조 장치예요. 근데 이제 우리 자동차에 있는 후진처럼 막 갖다 쓰는 건 아니고 이제 보조를 할 때 역할을 해준다라는 느낌인데, 후진 기어랑 안개등 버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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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후진 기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시동을 걸어 주신 상태에서 사이드 스탠드를 올려 주셔야지만 기어 변속이 되고요. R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우측에 계기판의 우측으로 깜빡깜빡 R 버튼이 떠요.
예.
근데 R 버튼이 맨 처음에 깜빡깜빡 하다가 R 버튼이 딱 불이 켜지면은 그때 스로틀을 당기는 것이 아니라 셀 버튼을, 하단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1, 2 하고 움직입니다.
예.
오 하고 움직여요.
눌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눌리고 있어야 됩니다.
아, 눌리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후진은 위험하기 때문에 스로틀로 안 하고 버튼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눌렀을 때도 바로 즉각 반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1, 2 있고 움직여요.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제가 출고를 많이 하다 보면은 후진이 안 들어가요가 많아요. R 버튼이 깜빡깜빡거리고 있을 때는 얘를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데, 쉽게 생각해 세팅을 하고 있는데 바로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바로 꺼져버려요. 근데 버튼을 눌러놓고 깜빡깜빡거리는 게 이제 불이 딱 켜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움직이시면은 작동이 됩니다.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네.
얘는 키를 꼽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저희 핸들 락을 사용하시려면은 키를 off를 하신 상태에서 핸들을 끝까지 꺾고 스위치 버튼을 1, 2, 3 하면은 전자식 파킹으로 핸들 락이 걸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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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네.
그리고 다시 풀어주실 때는 한번 누르시면은 바로 그냥 풀리도록 되어 있고요. 주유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키 꼽는 곳이 없어요. 얘도 스마트 키를 인식을 해가지고 이 전원, 메인 전원이 차단이 돼서 계기판 불이 아예 완전히 꺼져야지만 열 수가 있는데, 여실 때는 얘를 레버, BMW 적혀있는 레버를 제끼셔가지고 들면은 열려요. 근데 스마트 키가 없다, 안 열려요. 키 off가 안 되어 있다, 안 열려요. 그리고 가스가 이제 그 휘발유를 넣어서 보면 가스가 찰 수가 있거든요.
네.
가스가 차면은 얘를 아무리 제껴도 안 열려요. 그러실 경우에는 톡톡톡톡 이제 가스 이제 재분배를 해주고 얘를 다시 제끼면은 열립니다. 참고를 해주시고. 근데 이렇게 톡톡톡톡 같은 경우에는 신차 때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고, 타시다 보면은 이제 좀 괜찮아지죠. 아니면 오랫동안 방치를 차를 해놓으셔도 이렇게 안 열려요. 그래서 그 점은 이제 팁으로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닫아주실 때는 이제 그냥 살짝 올리셔가지고 톡 닫아주시면 됩니다.
네.
퀵시프트 같은 경우에는 기어 변속을 도와주는 보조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우리가 기어를 올릴 때는 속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스로틀을 당겨서 속도를 내면서 클러치를 안 잡으셔도 발만 올리셔도 기어가 올라가요. 당기면서 2단, 3단, 4단, 5단, 6단이에요.
역시.
그리고 기어를 내릴 때는 속도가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스로틀을 꼭 다 풀어주시고 발만 밟으시면 돼요.
다 풀고, 이?
예. 그렇게 해서 급가속, 급정지를 하실 때도 엄청 빠르고 엄청 스무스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참고해 주실 거는 오토 홀드가 있는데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라고 해서 우리 자동차에 보면은 오토 홀드 되면은 악셀을 떼도 브레이크를 떼도 잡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기능인데 레버를 한번 잡으신 상태에서 지금 여기까지가 다예요.
네.
여기에서 한 번 더 힘을 주시면은 계기판 왼쪽 상단에 H라고 초록색 불이 뜹니다.
네.
초록색 불이 뜨면은 브레이크를 안 잡으셔도 손을 놓으셔도 앞뒤로 밀리지가 않아요. 다시 출발하실 때는 얘를 한 번 더 잡아서 푸시거나 기어를 놓고 출발하시면 자동으로 풀리는데, 제가 매번 사용을 해보지만 기어를 놓고 출발하게 되면 조금 이질감이 있어서 조금 여기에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시동을 꺼트려 먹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다시 잡으셔가지고 풀고 출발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확인하셔야 될 게 이제 상단부에 회색 레버가 있는데 요 레버를 제끼시면 시트를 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시트를 열 일이 있다면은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게, 보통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 옆에 보면 키를 꼽아가지고 열고 시트를 여는 방법이 많은데 베거만 지금 여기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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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얘를 제끼면서 시트를 살짝 들어주시면은 열립니다. 꼭 들어주실 때는 확 제끼시면은 배선이, 열선 배선이 있기 때문에 확 제끼지 마시고 열선 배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앞쪽에 보시면은 배터리가 여기 있어요.
네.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 나중에 충전하실 때 위치를 참고를 하시고, 앞에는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비상 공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시트를 닫아주실 때는 앞에 먼저를 꼽아주시고 뒤에는 살짝 딸깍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고요.
네, 설명 감사합니다.